Medical assurance. Relief when you're far from home.
저 눈이 말해준다고? 아니요. 야, 너 봤어? 한번 어그로를 빼야 될 것 같아, 쟤를. 야, 두 번씩 지나가는 건 사기지. 눈빛을 욕하시네요. 아파도 컴퓨터 올라서 사기. 아, 눈빛을 욕 안 해요. 쟤 왜 안 가? 그니까 쟤 안 가. 쟤 너무 안 가. 여기 잠깐 어그로 좀 뺄게요. 여기서. 아니,
All essential
약간 이것도 육십 초 같은데 느낌이?
registration.
일로와 참깨. Yes. 뭐야, 왜, 왜, 왜? 기저귀 차셨어요? 아직 안 찼어. 탈출하시오? 탈출하라고 했지만 파밍하고 왔다. 파밍할 거 없니?
비었음. 비었음. 재생.
Good. My name is Julia Jones, and I'm a writer covering Sevastopol's decommissioning.
센서 한 개.
I was hoping to interview you about your experiences on the station. You know, the limited medical resources, the mental effects on patients in deep space, that kind of thing.
어떤 종류에 대한 경험에 대해.
But look, Doctor, I've heard there was some kind of incident in the hospital recently.
빨리 가!
I don't know anything.
파밍이라니. 아니, 파밍 해야죠. 템 먹었잖아 벌써. 이렇게.
Doctor, if there's a major public health issue here on Sevastopol, people need to know.
이거 어떡하라고.
I'm freelance, unbiased. I don't have any formal affiliations.
아, 뜨거워 씨.
Let me be a friend to you. Call me.
뭐 어쩌라고 이거.
Is operating
아, 뜨거워. 열어줘요. 잠겼고. 나가는 거 아님? 아, 뜨거워! 데모에서 위로 올라왔다고? 지금 위로 올라가나 봐. 아, 여기까지가 데모가 있어. 여기까지? 그럼 여태까지가 데모야? 얼마나 더 해야 돼? 아, 안 눌러줄 거지롱. 아니, 장난친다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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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니, 나 그냥 저거 안 누르면 <laughs> 저거 저거 안 누르면 어떻게 되나 궁금. <laughs> 나 변태 아니에요. 나 저것만 가, 저기까지만 가고 밥 먹읍시다. 아, 침 흘리지 마. 나 안 갈 거야, 임마. 이번에 영화 나오는 거 재밌을까요? 나 에일리언 영화 안 봐요, 나. 원래 에일리언 나 되게 싫어해. 무서워가지고. 아따, 쟤 보초 잘 쓰네. 뭔데 깨비 숨고 도망만 다님. 그럼 에일리언 도망 다녀야지 에일리언 잡고 다녀? 아, 저거 어떡하냐? 나가면 죽을 것 같은데.
나가면 죽어 나. 싫어하는 선물을 양손 가득 안게 되었네. 아웃라스트 투도 한번 하시죠. 아우, 그거 얼마나 더 무서운데 나 미치겠네. 하... 나가. 더 이상 쫄 수 없어. 가격도 싸요. 삼만 이천 원이었나? 배, 저거랑 똑같잖아 가격이. 걔 뭐야. 오케이, 여기까지 오면 돼. 가벼운 마음으로. 아니 일단 이거, 이거 선물 받았는데 이거 먼저 깨야죠. 깰 게 지금 한두 개가 아니에요. 이것도 깨야 되지. 앨런, 앨런 웨이크도 선물 받았는데. 아이! 아, 얘는 또 이러냐. 아우, 왜. 나는 선물 받은 게임 일단 다 깨고 그거 먼저 합시다. 파밍부터 합시다. 파밍. 거의 없다는 건 있다는 거잖아, 깜놀이. 어, 게임 하는 거는 내가 알아서 정할게요. 근데 아웃라스트? 아니야. 그거 나 같은 애들은 팬티 몇, 그냥 기저귀 차도 기저귀 터질 거다 아마. 물을 먹지 말아야지 그러면. 세봉, 아, 나, 이, 이, 아, 나 이 층. 네. 왜요? 왜죠? 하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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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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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건, 이거나 합시다. 이거는 일단 집중해. 여기, 여기 집중, 여기.
Guard, my name is Julia Jones, and I'm a writer covering Sevastopol's decommissioning.
아, 지금 게임하는 거 집중이야.
I was hoping to interview you about your experiences on the station.
안 좋게 보는 사람도 많고 괜찮은 연출도 많고 재밌게요.
You know, the limited medical resources, the mental effects on patients in deep space, that kind of thing.
이 층?
But look, Doctor, I've heard there was some kind of incident in the hospital recently.
하지마.
No one seems to know anything. Doctor, this is a major public health issue here on Sevastopol.
하지마.
People need to know. I'm freelance, unbiased.
왜 자꾸 피가 달지?
I don't have any corporate affiliations. Let me be of no to you. Tell me.
어이. 야, 올라가. 내가 왜 여기서 왜 장난을 쳐가지고. 이 차 바보짓 합니다. 아니야, 바보짓 진짜 안 해. 일 차로 충분해. 한 번 했으면 됐지. 뭐 깜짝이야. 많은 사람들이 이걸 추천해 주는군요. 에일리언 다음에 이걸 해야 할 각입니다. 시청자들이 한마음 한뜻으로 제가 대표로 이 게임을 드립니다. 방송 재미있게 보고 있어요. 손에 쥐어드립니다. 아웃라스트 투 사이비 종교를 취재해주세요. 정성을 담아. 아, 아, 선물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근데 이거 아, 수락 눌러야 돼? 생각 좀 해보자. <laughs> 야, 저거는.